네, 대물나라를 소개합니다. 상호는 대물나라, 유튜브에서 대물나라로 검색하면 예쁜 최여사의 계정이 나오죠. 아름다운 얼굴과 아름다운 대물나라 간판도 나옵니다. 전화번호, 핸드폰 있죠? 주소 있죠? 찾아오시는 분들 아름다운 대물나라로 오세요. 대구에서는 이십 분밖에 안 걸려요. 대물나라에서 바로 뒤가 걸어서 일 분 거리가 강이에요. 위천강. 그래서 강의 붕어가 너무 많이 나오고요. 많이 잘 나오려고 합니다. <laughs> 많이 나온, 당장 많이 나오는 건 아니고. 그 다음에 대구, 대물나라 인근에 있는 오 분, 십 분 거리에 또 소류지들에서 붕어 활성도가 난낚시도 되게 좋고 하네요. 완전 절정이에요. 배수하기 전까지 막 붕어 움직임이 빵 터지는 분위기? 크든 작든 뭔가 움직인다는 게 많다는 거. 네, 참조하시고 예쁜 최여사네로 방문해 주세요. 점점 더 예뻐지는 최여사예요. 키키키키키 웃기죠? 하나도 안 웃겨요. 보면 즐겁지. <laughs> 오월 삼일 화요일 예쁜 최여사입니다. 키키키키.